보수 우파 지지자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앞으로의 미래는 무궁무진한 거잖아요. 그러면 당에서 무게감이 있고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큰 분이 당장 앞에만 보고서 그런 말씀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대단히 실망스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탄핵된 다음에 체제 탄핵이 돼버린 거야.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해가지고 결국은 우리는 대한민국 체제를 탄핵시키는 우를 범했기 때문이야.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5년 나 같은 사람 반대해. 나 끝까지 반대할 거야. 왜? 윤석열을 지키기 위한 게 아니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거야. 대한민국의 미래와 대한민국 후손들을 지키기 위한 거야. 당연히 우리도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 나 반대했어. 탄핵 찬성했던 분들 그때 뭐라고 했어? 국민 여론의 89%가 전부 찬성한다고 그랬어. 김무성 대표 나한테 그랬어. 지금은 뭐라고 그래? 다 후회. 우리 중진들 나경원 의원, 주호영 의원, 또 우리 권성동 의원 다 탄핵 찬성하고 바른정당 갔어. 그 다음에 다 잘못했다고 그러잖아. 그러면 우리 중진들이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한 번 더 들어볼 필요성이 있는 거야. 헌법적 절차에 맞는 건지 또 이게 내란죄 구성 요건에 맞는 건지 학자들이나 우리 내부적 토론을 해야 되는, 우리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하니까 그냥 어떤 이 민주당의 선동 이런 거에 내몰려가지고 쫓기다시피 그냥 다 그냥 순응해. 나는 순응 안 해. 나는 절대적으로. 내가 오늘 또 브리핑 할 거야. 나는 내란죄라는데 동의 안 해. 적어도 헌재의 선고가 나올 때까지 나는 내란죄라는 거에 대해서 유보를 해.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할 국회의원들의 자세라고 봐. 그게 헌법 정신을 지키는 거야. 이재명 대표 봐. 이재명 대표 혐의가 몇 개야? 12개 혐의를 가지고 있어. 12개 혐의. 한번 봐. 또 12개 혐의를 가지고 있는데 떳떳하게 여의도 대통령 돌아다니시잖아. 어?
여러 생각이 드는데요. 윤상현은 개인 생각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 얘기하는 거는 이제 전체적인 관점에서 우리 박성태 실장님 말씀하셨고, 이 상태에서 저희가 지금 재집권을 하겠다는 의도, 물론 그럼 좋죠.
예.
좋은데 현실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 이 탄핵 찬반 투표 임해야 되느냐, 그건 대단히 현실감이 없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의 저희 당 출신 대통령이 이 정도의 일을 했는데 탄핵 여부와 관계없이 조기 대선 치러졌을 때 저희 당이 후보를 내서 다시 정권을 이어간다? 확률이 거의 없죠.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대선 포기한 거냐? 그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탄핵과 대선을 연결시킨다는 게 논리적으로 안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그러니까 이재명을 막아야 하고 정권을 내줄 수가 없고 이재명 또는 민주당이 집권할 때 우리가 얼마나 핍박을 받느냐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꾸 탄핵을 막아야 하고 탄핵만은 안 되고 이렇게 하는 논리는 8년 전과 전혀 다를 바가 없고 그것이 실패했음을 저희는 잘 알고 있고 그러면 탄핵이 지금 거의 가시화된다고 볼 때 그 이후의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윤상현 의원은 5선 정도 정치에서 뭐 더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할지는 몰라도 보수 우파 지지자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앞으로의 미래는 무궁무진한 거잖아요. 그러면 당에서 무게감이 있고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큰 분이 당장 앞에만 보고서 그런 말씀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대단히 실망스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